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어나더 서상민입니다. 새해가 밝았네요. 항상 하시던 일 계속해서 잘 되시길 바라겠고 가정의 안녕과 평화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마라도에 왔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섬이라고 저번 말씀드렸죠. 음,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여치기 포인트입니다. 높은 여라는 그런 포인트인데요. 오늘 여기서 오후 낚시를 즐겨 보려고 합니다. 지금 남서 바람이 불고 있어서 이 여치기 포인트인 높은 여로 왔고요. 여기서 또 즐거운 낚시 한번 해볼게요. 오늘 저의 채비는요, 로드는 일 호입니다. 릴은 이천오백 번, 원줄은 일 점 오, 찌는 공이 번, 목줄은 일 점 오, 바늘은 벵에돔 오 바늘입니다. 음, 오늘 상황에 따라서 변화가 있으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즐거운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녀석들이 또 얼굴을 반겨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요즘 마라도, 어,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합니다. 어, 다문다문 사십오 번 긴꼬리 벵에돔이, 음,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고는 하거든요. 오늘, 어, 시간이 시간이니만큼 뭐 빨리 나와줄지는 모르겠지만 또 최선을 다해서 낚시 한번 즐겨볼게요. 저번 방송 촬영 이후에 마라도에서는 계속해서 마리수에 벵에돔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이즈 굵직한 녀석들이 얼굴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에게는 정말 기쁜 소식이긴 한데요. 오늘 과연 또 큰 녀석들이 얼굴을 보여줄지 정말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약간 홈통의 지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바라보는 방향에서 낚시를 즐기는 곳은 목여라는 포인트고요. 지금 목여부터 약간 둥근 홈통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남바다 방향으로 낚시를 즐겨도 되지만 오늘은 이 홈통 안에서 낚시를 계속해서 즐겨볼게요. 이 높은 여에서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서 공략하기보다는 통상적으로 제주도 방향으로 보고 공략을 많이 하시거든요. 어, 한라산이죠. 한라산을 보고 많이 공략을 하시는데 오늘은 이 홈통 안에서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이 홈통에서는 낚시를 많이 안 해봐서 오늘 여기서 조금 낚시를 해보려고 해요.
마라도는 남서바람이 불어버리면 도보로 이동 가능한 곳들 중에서 정말 제한적으로 낚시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높은 여로 왔습니다. 또 오늘 선장님께서 감사하게도 어 제가 촬영을 해야 된다니까 이쪽으로 또 하선을 시켜 주셨네요. 조류의 유속은 강하지가 않은 편입니다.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제주도 방향, 어, 남바다 방향이라고 할게요. 남바다 방향으로 살짝 어, 움직이고 있는 그런 형태긴 한데요. 음, 오늘 뭐 운용하는 함에 있어서 막 빠르게 흘리거나 이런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여덟 물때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어, 조류의 소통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저번 촬영에 너무 어둡게 얼굴을 비춰지니까 좀 죄송스럽더라고요. 낮에 이렇게 낚시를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조금 어둡게 나와서 다음에는 꼭 밝게 보여드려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해가 지기 전에 꼭 마무리를 잘 해서 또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멀리 진행을 하지 않고요. 제가 서 있는 곳 십 미터 내외로 해서 포말이 이루어지는 그런 구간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밀-, 물론 미끼가 현재 좀, 어, 계속 사라져서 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봉돌을 하나씩 가감을 하면서 아래쪽으로 계속 공략을 진행해 볼게요. 맞습니다. 아, 뭐냐? <laughs> 용치 놀래기네요. 오늘 첫 수는 용치 놀래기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이 높은 여 장점이 있다면, 어, 제가 바로 앞에 보이는 쌍여와 그리고 목여라는 포인트가 방파제 역할을 해줘서 비교적 안전하게 낚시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름처럼 높은 여, 약간, 어, 높은 지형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좀 안전하게 낚시를 즐기시고 싶은 분들은 이 높은 여에서 낚시를 즐기시면 보다 재밌고 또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대상어도 잘 나옵니다. <laughs> 오늘 잡어가 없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어, 잡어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리돔이라든지 이런 녀석들이 이 홈통 안으로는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미끼가 빠져서 오거든요, 한 번씩. 음, 이런 상황이라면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밑밥 영역을 조금 넓혀 주는 게 좋을 겁니다. 어, 저번에는 밑밥의 영역을 줄였다면 오늘은 조금 넓혀서 밑밥의 영역을 넓혀서 낚시를 즐기는 거죠. 잡어 역시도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게.
고맙습니다. 야, 이 용치 놀래기만 잡아서 될 일이 아닌데. <laughs> 오늘 부시리들이 공격을 좀 할 거라 생각했는데 어, 생각보다 부시리들이 아직 뭐 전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조금 멀리 치면 음, 부시리들의 얼굴을 보여줄 것 같긴 한데요. 어, 아직까지 이 앞쪽에서는 부시리들의 좀 음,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감성돔 낚시하듯이 바닥을 싹싹 긁고 있는데 올라오는 거는 해초네요. <laughs> 이 바닥을 내리실 때도 어, 제가 지금 감성돔 낚시라고 했는데 음, 감성돔 낚시처럼 속공으로 너무 빨리 내려서는 안 됩니다. 아주 천천히 내려야 되거든요. 잡어가 있다면 조금 더 빨리 내리는 게 답이지만 어, 지금 이렇게 잡어의 유무도 봤을 때 비교적 음, 잡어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어, 비교적 천천히 이렇게 하강시켜 주는 게 어, 벵에돔 낚시할 땐 좀 더 유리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낚시를 즐기고 있는데요. 음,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용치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벵에돔들, 일반 벵에돔들도 이제 마라도에 어느 정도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밑에 벵에돔들도 움직이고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오늘 시간이 조금 해결을 해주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보네요. 만약 여기서 낚시를 계속 즐기다가 어, 계속해서 벵에돔이 소식이 없을 때는 남바다 방향을 보고 낚시를 한번 즐겨 볼게요. 오늘 하층을 노리기 위해서 마이너스 부력을 사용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어느 정도 마이너스 부력을 사용해서 채비를 조금 가라앉혀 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침강 속도 역시 맞춰야 되겠죠. 그리고 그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그 수심층을 진행하는 그 부력을 조정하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어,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 아래쪽을 내려주게 되면 제일 첫 번째 우선순위 되는 채비 정렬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어느 정도 많이 부는 날에는 마이너스 부력을 이용해서 낚시를 즐겨 보십시오. 보다 수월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가 있고요. 어신 역시도 조금 빠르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낚시를 즐긴 지 약 두 시간이 이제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전반전 같은 경우는 어, 대상어를 얼굴을 보지 못했어요. 물론 뭐 제가 실력이 부족한 것도 있었겠지만, 음, 어, 대상어가 아직까지는 안으로 들어오지 않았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거든요. 이제 중반부에 이제 들어왔으니까 또 기대를 또 가지고 계속해서 낚시를 해볼게요. 계속해서 지금 이 홈통 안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용치 놀래기 이외에는 전혀 어신을 받지 못한 상황입니다. 어, 계속 이런 식으로 된다면 오후 해창 끝날 시점에는 벵에돔들이 조금 안으로 들어오겠지만 그전에는 전혀 음, 확률이 조금 낮은 상태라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어, 이번에 채비를 회수하면 남바다 방향으로 자리를 이동해서 낚시를 조금 해볼게요. 자리를 이동했고요. 오늘 여기서 해창 끝날 때까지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남바다 방향은 어떨지 한번 기대를 가지고 낚시를 해볼게요. 홈통에서는 조금 아쉬웠네요. 한 두 시간 정도 시간을 허비했는데도 불구하고 대상어를 보지 못했거든요. 이 남바다 방향에서 또 좋은 녀석들 얼굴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해창까지 약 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음, 그 전까지는 조금 멀리 진행을 계속해서 해볼게요. 가까이에 녀석이 있기보다 아마 조금 멀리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자, 조류의 움직임이 전혀 없다가 이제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대상어인 긴꼬리 벵에돔과 벵에돔 역시도 조금씩 이제 움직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는데요. 천천히 지금 우측으로 가고 있거든요. 우측에 제가 지금 서 있는 곳, 음, 한 시 정도 되는 방향에 어, 작은 여가 하나 있습니다. 그쪽까지 최대한 한번 흘려볼게요. 왔습니다. 자, 이거는 벵에돔이길. 벵에돔 같습니다. 자, 자, 얼굴을 보여다오.
자, 벵에돔이 맞네요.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드디어 얼굴을 보여주네요. 일반 벵에돔입니다. 오늘 첫 일반 벵에돔입니다. 자리를 옮겨서 역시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네요. 어, 체구 역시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녀석들 오늘 계속 얼굴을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체구 좋은 녀석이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네요. 자리를 옮겨서 어, 이렇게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 음, 확실히 <laughs> 홈통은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마 홈통도 음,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거의 어둠이 찾아오면 분명히 더 큰 녀석들이 들어올 겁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더 멀리 있는 듯 하네요. 어, 어쩔 수 없죠. 뭐 또 녀석이 있는 곳을 우리가 찾아서 낚시를 해야 되니까 조금 더 남바다 방향으로 계속 낚시를 진행해 볼게요. 오늘 녀석들이 완전 밑으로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수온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녀석들이 뜨질 않습니다. 왔습니다. 자, 아, 힘을 끝까지 쓰는데요. 뭐지? 자, 올라와라. 아, 안으로 박는데. 아, 참, 안 된다. <laughs> 안으로 박지 마라. 아, 아, 좀 앞으로 갈게요. 이치. 아, 여기 걸려버렸는데 큰일 났네. 아, 됐다. 자, 아, 계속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하네요.
아, 요번에도 벵에돔입니다. 아까보다 사이즈가 더 좋네요. 어우, 묵직한데? 거의 사십 가까이 되겠습니다. 카메라에 이 녀석을 보여드리기 전에 사이즈를 체크해보니 약 사십이 넘어갑니다. 오늘 첫 대물 벵에돔이네요. 너무 기분 좋은 한수입니다. 좋습니다. 오늘 확실히 녀석들이 아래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중층과 상층에는 대상어의 얼굴을 보기 어려웠거든요. 홈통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음, 그래도 이렇게 대물급 어, 일반 벵에돔을 먼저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뭐 물론 아직 낚시가 끝난 건 아니니까 한 번 더라도 이런 녀석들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해지네요. <laughs> 맞습니다. 어우, 좋아. 야, 이 녀석은 더 사이즈가 좋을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막 부시리처럼 힘을 쓰진 않아요. 지금 앞쪽에 또 여가 있으니까 앞으로 좀 가서 할게요.
아, 이번엔 벵에돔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네요. 전보다 사이즈가 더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대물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이런 대물들이 얼굴을 보여주네요. 사십오를 넘기는 일반 벵에돔입니다. 어, 제가 덩치가 너무 좀 커서 <laughs> 녀석이 좀 작아 보일 수는 있는데 틀림없는 사십오가 넘는 일반 벵에돔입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이런 녀석들이 반겨주고 있는 와중에 음, 좀 새해라서 또 이런 녀석들이 와주진 않는가 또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사십일 정도 되는 녀석이 나오고, 아우, 바로 사십육 정도 되는 녀석이 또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네요. 다음은 이제 오십인가요? <laughs> 계속해서 이런 큰 대물들이 나오니까 아우, 긴장이 되는데요. 음, 역시 해창 이 전후로 대물들이 나오는 이 마라도입니다. 야, 어마어마하죠. 제가 영상 촬영을 하면서 개인 방송에서 음, 사십, 뭐 사십오 이런 녀석들을 얼굴을 보여드려도 어, 크다는 느낌이 <laughs> 별로 안 들더라고요. 음, 제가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가 넘어가다 보니까 아, 이 고기를 잡아도 크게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좀 그런 부분이 아쉽긴 합니다. 해창까지는 아직 시간이 조금 더 남아 있거든요. 그래도 한 마리만 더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면, 음, 미련을 버리고 낚시를 오늘 끝내겠습니다. 어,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어, 최선을 다할 거고요. 어, 빨리 빨리 한 마리 나와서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가 좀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이고, 살짝 물고 있네요. 뭐지? <laughs> 용치 놀래기네요. 자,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마무리 한다 했으니까 이제 마무리 할게요. 자, 오늘 여기서 이제 끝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마라도 높은 여에서 낚시를 즐겨 봤는데요. 오후 낚시가 길지는 않았습니다. 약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한 것 같습니다. 음, 해가 어두워지고 있어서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전반적으로 봤을 때 상층, 중층보다는 아래쪽에서 일반 벵에돔이 얼굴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제가 표층과, 음, 중층 정도는 진행을 하지 않아서 긴꼬리 벵에돔이 얼굴을 보여주지 않은 걸 수도 있겠지만, 음, 그래도 일반 벵에돔 큰 녀석들이 얼굴을 보여줬으니 여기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저는 다른 장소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